오늘 미숫가루 통에 담았습니다. 당신 좀 말해주세요.
미숫가루, 바나나.
바나나. 예. 잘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샬롬.
송필주 집사님 잘 먹겠습니다.
아유, 그런 거 가지 말고 Angel Song이에요, 여보.
Angel Song 잘 먹겠습니다.
네.
이
이거 미숫가루를 보여주셔야 돼요. 예, 현우 옛날에 물통인데 이렇게 얼음도 넣고 미숫가루 태웠습니다. 여보, 이거 뚜껑 잘 안 닫힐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현우통인데요. 바쁜 거 아니에요 지금? 네, 곽장로 지금 출근길입니다. 여보, 언니가 준 그거 뉴질랜드 마누카 꿀 넣은 거예요. 한 번만 더 비춰주세요. 네, 맛있는 미숫가루 얼음이 들었어요. 흔들어 보세요. 얼음이 들었어요. 잘 먹을게요. 이렇게 하죠.
잘 먹을게요.
예. 샬롬 안 그래요?
샬롬.
<laughs> 네. 입에 바나나가 있어서 샬롬 말 인사했네요. 네, 잘 다녀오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네, 샬롬하고 인사하고 갔습니다. 통근차가 아까 그 대로변에 오는데 통근차 타러 갔습니다. 네, 나뭇가지를 베어냈는데 또 이렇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무성한 나뭇가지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이 나무는 목련꽃입니다. 목련나무입니다. 네, 이 나무 이름은 모르겠는데 열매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나무는 산수나무입니다. 오늘 날씨는 흐리지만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일찍 옷 수거하는 아저씨가 오셨네요. 네, 접시꽃 있는 거 한번 가볼게요. 목소입니다. 아름다운 꽃이 하얗게 맺힌 은목수입니다. 네, <laughs> 네, 향기 나는 은목수입니다. 가을에 꽃이 달리는데 <laughs> 열리는데 좋은 향기 나는 꽃이어서 샤넬 향수 원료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현우가 올라가던 매실나무입니다. 올라가서 매실도 따고 했던 나무입니다.
네, Angel Song 좋아하는 오솔길입니다. 네, 오늘 날씨가 흐리고 날씨는 후덥지근한 아침부터 더운 날씨인데 오늘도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친정에 갈 때나 시장 갈 때 항상 이 길 걸어가고 있습니다. Angel Song 말씀 읽고 방송하는 곳이 Angel Song 방입니다. 옆에는 베란다고 실외기 두었는데 어제 은우가 너무 더워서 엄마 한 번만 <laughs> 에어컨 좀 틀자고 해서 여기 실외기 있는 곳에 윙윙 소리 나면서 또 에어컨 틀고 시원하게 지냈습니다. 네, 살구나무인데 다 말라져 있네요. 네, 살구 따서 또 꿀에 재워두었는데 잘 먹을게요. <laughs> 네, 접시꽃이 조그만 게 한 개밖에 없네요. 동초입니다. 동초 열매인데 가을에 빨갛게 물들게 됩니다. 네, 접시꽃도 이렇게 말라져 있네요. 네, 바짝 말라져 있네요. 네, 소나무입니다. <laughs> 네, 저희 집 앞입니다. 네, 소나무도 있네요. 네, 이 꽃은 목련이고 뒤에는 은행나무입니다. 네, 가을이 되면 여기가 노랗게 은행이 물들게 됩니다. 산수입니다. 수수꽃 다리입니다. 네, 수수꽃 다리 보랏빛 꽃이 열리는 라일락꽃입니다. 네, 홍매화입니다. 홍매화가 노랗게 꽃이 열린 <laughs> 꽃이 달립니다. 피어나는 홍매화이고, 이거는 이 나무를 <laughs> 알았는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요. 어렸을 때 저희 집 마당에 있었던 나무라서 어렸을 때 생각이 많이 납니다.
네, 아침마다 옷 수거하러 오시는 아저씨인데 오늘 일찍 오셨네요. 뭘 위에 놔두고 가셨는데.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샬롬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동행하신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출근길도 인도해 주시고 함께 동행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